교회 개척에 대한 실질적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참믿음한교회 김계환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드리는 정보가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여러분 고민하고 계실 건데 그 고민하고 계실 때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도움이 되었다, 또 고맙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 이제 그 화면이에요. 화면. 요즘에 교회에 가보면 거의 앞에 화면들 다 있잖아요. 옛날을 한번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우리 이렇게 종이로 써서 넘기고 또 OHP, 또 프로젝터 이렇게 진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교회 개척 교회라고 해도 앞에 이렇게 화면이 없으면 찬양 가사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띄우는 데 있어서 너무나 힘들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 크게 두 가지일 것 같아요. 이제 OHP는 거의 다 하지 않지 않습니까? 프로젝트를 할 거냐, 또 TV를 할 거냐, 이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프로젝트를 할 것이냐, TV를 할 것이냐, 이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프로젝트보다는 TV가 훨씬 더 좋습니다. 저는 처음에 프로젝트를 달았어요. 이렇게 100인치 프로젝터를 해가지고 이렇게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화면이 쭉 내려오고 쭉 올라가고 이제 그런 거 하고, 또 그렇게 고가의 것은 하지 못하더라도 HD급이다, 또 밝기가 안시가 그래도 꽤 높은 거다. AS를 이렇게 쉽게 받으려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브랜드의 것을 이렇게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아무리 안시가 높아도 조명을 켜고 또 낮에는 이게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창문에다가 검은 색깔 이렇게 시트지를 붙이고 뭘 붙이고 하고 위에 조명도 빼보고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안시가 4000안시, 6000안시 이렇게 되어도 이게 그렇게 깔끔하고 선명하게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6년, 7년 이렇게 쓰다 보니까 고장이 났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램프는 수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S를 이렇게 좀 쉽게 받으려고 그래도 대기업 거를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그 램프가 고장이 나서 고치면 되겠다 싶어서 AS 센터로 제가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6년, 7년, 8년 제가 구입한 지가 그렇게 됐고, 출시된 지는 10년이 훨씬 넘다 보니까 부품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품을 자기네들이 단종이 되더라도 부품을 확보해야 될 기간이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 그것도 이미 지났기 때문에 별 방법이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70인치 TV 이렇게 이제 대기업 거 말고 요즘에 중소기업도 정말 잘 나오거든요. 그 중소기업 TV를 구입을 해서 벽에다가 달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뒤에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인테리어 하면은 뒤에 합판이나 석고보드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콘크리트에 박을 수가 없어서 밑에 저희가 다이를 짰습니다. 이렇게 다이도 살려고 하니까 되게 비싸서 나무를 이렇게 구입을 해서 다이를 짰습니다. 다이를 짜고 편백을 이렇게 붙이고, 혹시 저희 교회 홈페이지 가보시면 아마 그 사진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이를 짜고 그 위에 TV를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는 100인치였고 TV는 70인치, 75인치짜리 TV인데 훨씬 더 TV가 더 커 보여요. 그리고 훨씬 더 선명하고 불을 켜고 밖에서 빛이 들어오고 그러더라도 아무런 보는데 지장이 없었고, 그 다음에 가격 쌉니다. 오히려 프로젝터 그 내려오는 스크린 사고 또 프로젝터 그래도 안시 좀 높은 거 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TV를 사는 것이 훨씬 더 쌌습니다. 그리고 수명도 훨씬 더 길고 더 밝고 더 깨끗하게 볼 수 있고요. 또 요즘에는 다 HDMI를 지원하기 때문에 컴퓨터하고 연결하는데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말씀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계시고 있다면 프로젝트냐 또 TV냐 이렇게 고민하고 계실 때 저는 TV에 한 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꼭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이 전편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었거든요. 개척 교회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진짜 많이 들어가는 비용의 측면이 인건비입니다. 인건비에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고 또 상당히 많이 아까움을 느끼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도 유튜브를 찾으셔서 이렇게 오셔서 정보를 얻어가시는 것처럼 조금만 검색해보고 조금만 노력하고 조금만 장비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거의 다 우리 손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TV를 사고 또 TV를 설치하고 또 TV하고 컴퓨터하고 연결하고 또 TV와 오디오를 연결하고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할 수 있다는 점을 저는 꼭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척을 준비하시는 우리 목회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TV와 프로젝터.
프로젝터와 TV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저는 그랬습니다. 프로젝터보다 TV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